포지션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럴 때는 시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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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도 이렇게 앞에 있는 프론트 키를 잡기보다는 옆에 있는 사이드 키로 도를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여기서 도 키는 어떻게 잡느냐? 어, 이번에도 이해하기 쉽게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리자면 C를 이렇게 C키를 하나 잡으신 상태에서 여기 사이드 키 중에 자, 사이드 키 하나, 둘, 세 개 중에 가운데 거를 누르시면 도 소리가 나는데요. 이렇게 C를 잡으신 상태에서 도를 눌러주시는 겁니다. 시, 도, 시, 도, 시, 도, 시, 도 이렇게 꼭 시를 잡고 있는 상태에서 가운데 키를 눌러주셔야 도 소리가 납니다. 방금 제가 알려드린 도 사이드 키 운지법은 어떨 때 쓰느냐? 예를 들어서 시와 도가 반복될 때 시도, 시도, 시.